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은혜로 채우시어 우리의 삶도 새롭게 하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오늘 성서 말씀은 에스겔 47장 6절에서 9절 12절입니다. 그가 나에게 말하였다. 사람아, 네가 이것을 자세히 보았느냐? 그런 다음에 그가 나를 강가로 다시 올라오게 하였다. 내가 돌아올 때에는 보니 이미 강의 양쪽 언덕에 많은 나무가 있었다. 그가 나에게 일러주었다. 이 물은 동쪽 지역으로 흘러나가서 아라바로 내려갔다가 바다로 들어갈 것이다. 이 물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면 죽은 물이 살아날 것이다. 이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서는 온갖 생물이 번성하며 살게 될 것이다. 이 물이 사해로 흘러 들어가면 그 물도 깨끗하게 고쳐질 것이므로 그곳에도 아주 많은 물고기가 살게 될 것이다. 강물이 흘러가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모든 것이 살 것이다. 그 강가에는 이쪽이나 저쪽 언덕에 똑같이 온갖 종류의 먹을 과일 나무가 자라고 그 모든 잎도 시들지 않고 그 열매도 끊이지 않을 것이다. 나무들은 달마다 새로운 열매를 맺을 것인데 그것은 그 강물이 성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그 과일은 사람들이 먹고 그 잎은 약재로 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사랑을 믿으라. 이것이야말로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사랑에 관하여 말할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말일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의 생활이 비록 더 빈약한 열매밖에 맺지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것을 있는 그대로보다 더욱 아름답게 볼 수 있을 만큼 당신이 풍요로운 사랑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아름답고 고상하고 거룩한 열매가 될 것입니다. 불신이 상대를 있는 그대로보다 훨씬 낮게 본다면 사랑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보다 훨씬 높게 봅니다. 쇠안 키에르케고어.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과 묵상의 글을 기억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극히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성부여, 우리는 주님과 우리 서로에게 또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생각과 말과 행실로 저지른 죄와 해야 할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고백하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으며 남을 용서하지 못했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는 서로 섬기라 하신 주님의 명령에 무관심하였고 그리스도의 뜻에 진실하지 못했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는 불충하고 교만하고 위선적이었으며 참을성이 없었고 자신의 욕망대로 살며 사리사욕을 채우기에 급급했나이다. 주여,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나이다. 우리는 세상 안락과 평안만을 위해 살았고 일상생활에서 정직하지 못했으며 기도와 예배를 게을리하고 마음속에 믿음을 세우는 일에 소홀히 했나이다. 주여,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나이다. 주여, 회개하오니 우리는 이웃에게 자비심이 없었고 편견을 가지고 생각이 다른 이들을 경멸했나이다. 주여, 우리의 회개를 받아주소서. 우리가 이웃의 궁핍과 고통을 돌보지 않았으며 불의와 폭력에 무관심하고 주님의 창조물을 훼손하고 낭비하여 후손들을 배려하지 않았나이다. 주여, 우리의 회개를 받아주소서. 주여, 진노하심을 거두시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져 주님의 영광이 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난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을 믿는 모든 이들과 함께 부활의 영광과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전능하신 주님, 주께서는 진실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모든 이들을 용서하시나이다.
이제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며 성령 받기를 간구하오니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시어 마지막 날에 영원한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성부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게 하소서. 아멘.